안녕하세요. 제가 코로나 때문에 직접 사람들이 많이 만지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기 불편한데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자동 버튼 엘리베이터입니다. 엘리베이터에 들어가서 원하는 층을 말하면 스마트 스피커처럼 말을 인식해서 자기가 원하는 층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자기가 원하는 층으로 갈 수 있는 로봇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몇 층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?
이 층.
네, 알겠습니다. 이 층으로 이동합니다. 이 층입니다. 몇 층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?
일 층.
네, 알겠습니다. 일 층으로 이동합니다. 일 층입니다. 삼 층입니다.